다민이 아빠가 자꾸 테무에서 <laughs> 이거 뭐야? 자, 다민아 이거 봐봐. 이게 뭐야? <laughs> 짠! 짠! 다민아 이거 아빠 갖다 줄까? 자, 이거 아빠 갖다 주자. 아빠 줘. 아빠 갖다 줘. 응.
아빠가 해줄게. 또 새로운 거 오면 또 못 참지 우리 아들. 이게 이렇게 해서 호스를 연결하면은 다민아, 봐봐, 여기다 가자, 여기다. 여기를
나 모자 좀 갖고 올게, 다민이. 다민아, 엄마 찾았다. 다민아, 이거 쓰고 하자. 눈이 너무 부셔. 모자 써.
물 언제 나와? 야, 이거 너무 좋다.
너무 좋은데?
오오, 점점 뭐, 점점 세져. 어머, 뭘 먹지 마. 다민아, 물 먹지. 들어가 봐. 들어가 봐. 어, 좋다. 수영장 한 번 가는 가격도 안 나와. 아, 뭐지? 나 더 싸게 샀는데 오늘 가격이 좀 올랐어. 칠천삼백 원으로 이거.
음.
다민 나오지 마. 아, 아빠 잠깐 여기 얘기하러.
사천 얼마. 그냥 고마워. 예쁘다. 딱 색깔도. 어, 딱 좋아. 좋아? 내가 좋아하는 딱 색깔이야. Thank you. 다민아, 엄마 손. 이리 와. 나뭇잎을 보러 갑니다. 벽에 그려진 단풍나무. 가봐. 봤어?
Good.
단풍잎. 단풍나무. 나뭇잎. 제가 정확하게 맞췄죠? <laughs> 예뻐? 나뭇잎? 엄마 집에 가서 그려줘야겠다. 크게. 아빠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자, 우리 이거.
이거 지금 이거는 다 여기에서 오늘 한 거는 봐봐요. 이게 한 개당 세 개지를 물어봐. 한 번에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것도 물어보고 이렇게 이렇게 말했죠?
음, 저번에.
그때 예, 그래서 동물, 그다음에 모양, 숫자 이렇게 해요.
음, 음,
그다음에 또 그다음에 다리가 두 개 있는 거.
음.
그다음에 반짝반짝하는 예, 그렇게 했는데 지난번에 아빠 왔을 때 이렇게 이만큼 쫙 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.
똑바로 예쁘게 앉아. 맛있어? 다민아. <laughs> 다민아, 엄마랑 러브 먹을 때만 보는 거야. 알았어? 네. 나는 화장실 친구랄라. 또 아. 옳지. 둘, 둘, 아, 아, 아. 옳지. 잠깐만요. 쏙, 쏙, 아. 옳지. 자, 바로 한 번 더, 또 쏙. 삼켜. 옳지. 일. 자, 오늘 한번 빨대로 먹어보자. <laughs> 기분 좋아서 그래, 다민아? 음, 오늘 한번 빨대로 도전을. 뭐 하는 거야, 이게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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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다민아, 이거 빨대로 한 번만 먹어봐. 자, 아. 쏙. 아니. <laughs> 자, 한 번 더. 쏙. 옳지. 잘했어. 자, 너, 또 쏙. 먹어야지. 먹어. 아예 장난 그만 치고 또.
여기 마스킹 테이프거든요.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진짜 좋아하는데 안 되겠다. 소리가 너무 커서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이렇게. 짜자잔. 또 안에 있던 티들을 꺼내왔어요. 이렇게 곁에 두지 않으면 잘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오가닉 티인데 재밌어. 나이트 타임에 먹는 거고 스킨 디톡스 이름도 예쁘죠? 직구했어요. 허브에서 했나? 지금 이거 먹고 있는데 물 대신 좀 가볍게 맹물 싫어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. 어? 왜? 어떻게 하자고? 엄마 이리 와 한 거야? 엄마 이리 와? 왜? 뭐 하려고? 코자? 코자 할 거야? 뭐 할까? 말로 해. 코자?
보자.
졸려? 아직, 아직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? 코자 하고 싶어? 응, 앉아, 앉아, 앉아. 맛 없지? 어? 맛 없는데 이거는 좀 다민아 오늘? 의자 당겨서 앉아. 똑바로 앉아. 예쁘게 앉아.
이거 뭐라고 했어, 엄마가?
받아주세요.
먹고 싶어? 어, 파스타 주세요 한 거야? 자, 따라해. 따라해.
오잉?
아니. 응, 따라해. 따라해. <laughs> 따라해. 한 번 더 읽어? 응? 한 번 더? 손, 다민이 손, 손. 어떤 거 읽어줘? 아기 돼지 삼형제? 응, 또 읽어? 읽어줄게. 누워봐. 자, 또 시작하는 거야. 또 읽어보자. 용감한 아기 돼지 삼형제가 집을 떠나 살기로 했어요. 숲속에는 다민이 똑바로 예쁘게 누워. 그래야 읽어주지? 예쁘게 누워. 혹부리 영감. <laughs> 혹부리 영감. 다민이가 이거 읽어달라고? 왔어. 이거 읽어줄게. 장난 그만. 아니, 자야 되는데 왜 신났어? 받았어요. 잘 자.
잇몸약 이런 거 한대. 음료수는? 이만 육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화이팅. 어이구, 창피해. 응, 어디? 바지가 꼈네. 다민이 오늘 뭐 하러 왔어요? 공부하러 왔어? 응? 너 또 막 뛰어가기만 해봐. 다민아, 예쁘게 앉아봐. 응? 아이고! 신발을 왜 먹어? 음, 먹으면 안 돼, 신발. 그치? 이야, 이야.
우, 오,
오! <laughs> 다민아.
이야, 이야, 우,
이야, 이야.
오이.
오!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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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빠 뭐 잘못했는데? 아빠
아빠 나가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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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가야 돼? 왜?
집에 가래. 집에.
여기가 집인데, 아빠?
아빠 집에 가래.
아니, 아니, 왜, 왜 그러는 건데?
알콩달콩 잘 놀고 있었거든.
다민아, 아빠 들어가면 안 돼?
아빠 들어오게 해주자.
아빠 들어가게 해주세요.
응, 아빠 들어오게 해주자.
음.
<laughs> 먹을 사람?
저요! 저요! 저 주세요, 저, 저. 아, 네, 네, 아빠가 먹을 거야. 저요! 저요! 저 주세요! 저 주세요!
먹어요?
저요!
먹을 사람?
저요! 저요! 안 돼, 안 돼. 아빠가 먹을 거야. 저요! 아, 아빠는?
잘했어.
아빠도 줄 거야.